존함이 어떻게 되시죠?
조성윤,
예. 지금 연세는 어떻게 되세요?
오이 년생이에요. 우리 나이로는 칠십넷이죠.
태어나신 고향은 어디세요?
예, 송학면요. 학교까지 한 일 킬로미터, 이 킬로미터는 조금 안 돼요. 그 시곡 일, 이, 시곡 사리, 그 깊은굴이라고 하는 데서 입석, 그 시멘트 회사 옆에가 전에 초등학교였으니까.
음, 그래도, 예,
거기 아버지 형제 삼 형제가 사셨는데 우리 아버지가 중간이에요.
예,
두 번째.
예.
그런데 아버지가 군대 가서 다쳐가지고 힘든 일을 못 하시고 그냥 어머니 밑에서 우리 육남매가 거기서 시집 올 때까지 그 고향에서 살았어요.
아, 아, 육남매?
예.
아니,
육남매 맏이래요, 제가.
맞으셨고, 아이고,
네. 엄마도 많이 도와주고 동생들 보살펴주고 그렇게 아버지가 불편하시니까.
그러니까요. 예.
그러다가는 또 엄마가 마흔네 살에 돌아가셨어요.
아이고, 세상에, 그렇구나.
그리고 만 이십 개월 만에 아버지가 마흔아홉에, 엄마가 아버지하고 세 살 차인데 마흔일곱에 혼자 되셨다가 마흔아홉에 만 이 년도 안 되고 한 이십 개월 엄마보다 더 사시다 돌아가셔가지고 제가 그 동생들 다섯을 다 시집장가 보내고 하느라고 아들 셋, 딸 셋 그래요.
예, 예, 어. 어머니 노릇을 다 하셨네. 아버지, 어머니 노릇을.
네. <laughs> 힘들게 살았죠 뭐.
이야, 그러셨네.
뭐 꿈도 컸지만은 뭐 꿈을 이룰 수가 있어요.
어, 그래도,
그래서 부, 부모님 탓은 안 해요.
예.
우리 형제들이 머리는 다 좋은데 그 아버지가 불편하시고 그러니까 그냥 겨우 생활하고 살았죠 뭐.
아,
막내만 청주 있고 다 제천에 있어요.
예. 아, 다 지금 제천하고?
예. 그 아들 셋, 딸 셋 이래 육남매인데 제 바로 밑에 여동생은 한 사 년 전에 갔어요.
어, 예. 음, 음,
그리고 남동생이 이제 그 막내는 청주 법원에 있고 서기관으로 있고 여 제천 와서도 서기관 승진하면서 와 있고 둘째 남동생은 시청에 국장으로 있다가 작년 십이월 달에 퇴직하고는 저 복지관 사무국장으로 와 있잖아요.
예. 음, 아,
조성원이.
어디 복지관, 저, 아, 그래요?
조우의 복지관, 제천시 복지관 그 사무국장으로 있고 큰 동생도 또 시청에 있다 퇴직해가지고 뭐 요즘엔 그냥 어디 계약직으로 또 좀 다니고 그러더라고요.
음, 아, 그러시군요.
아들 둘이에요.
아들만 둘.
<laughs> 예.
그러면 두 자녀들도 여기 제천에 사시나요?
예.
다?
예.
아, 그냥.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어머니를 많이 도와주고 그러시겠네요.
근데 우리 작은 애가 스무 살 때 교통사고가 크게 나가지고 원주병원에서 중환자실에 한 달 팔 일을 해서 다 죽었다 그랬는데 일급 장애래요.
그러시요.
그래 걔는 뭐 가한테는 도움도 못 받고 <laughs> 큰애도 지들 살기 바쁜데 뭐 저 도와줄 수가 있어요.
어,
그 이제 통장 일 보고, 예, 농협의 대의원, 대의원으로 또 저거 하고 그래요.
아, 통장님. 아, 농사 짓고 계시니까 조합원이고, 아, 그러시구나.
예, 조합원, 예, 조합원이 이제 그 대의원으로,
대원도 활동하시고,
예, 그 제천 농협의 대의원이 여자들이 여덟 명이에요.
아, 여덟 명.
예, 남자분들까지 전부 하면 한 백 명이고, 농협 대의원이.
대원들.
그 우리 조합원, 조합원이 사천 명이 넘어요. 사, 예, 사천이백에서 삼백 차이 그렇게 돼요.
사천이백 명이 넘는 돈.
그런 이야기는 없고, 그저 동생들 잘 되는 것으로 그냥 간접적인 만족은 하지요.
아, 그렇게 하시고,
그렇게 어려서부터 키웠는데, 그래 빗나가지 않고 다 모든 사람들의 칭찬을 받고 이렇게 살아가니까 그런 마음이 좀 흐뭇하고 그렇지 뭐.
예, 예, 그러시군요.
네. 뭐 많이 나이가 먹다 보니까 당뇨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좀 건강이 좀 그렇지요.
예, 음,
<laughs> 이제 뭐 나이가 있는데 뭐 그저 건강이나 잘 챙기면 그거지 뭐 다른 거 뭐 있겠어요.
예, 그러니까요.
자녀들이야 누구나 바람으로 다 지들 행복하게 잘 살고 건강하고 가정의 화목과 그저 우애만 좋게 살면 그걸 바랄 뿐이고요.
예, 예,
친구들은 뭐 다 건강하게, 이젠 건강이 최고 아니에요?
예,
건강하게 모두 사는 날까지 잘 살아줬으면 고맙겠죠.
예.